자, 11번 가겠습니다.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 있고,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가 나와 있을 때는 우리가 제일 편한 방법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방법입니다. 자, 얘가 가장 편해요. 벤 다이어그램이 가장 편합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시다. A와 B가 있습니다. 자, NA가 12, 12를 여기다가 적습니다. 그 다음에 NB는 8, 그 다음에 교집합은 6이야. 그럼 요 안에는 6이 될 거고, 자, 이게 주어진 거지, 그지? 자, 그리고 여기는 전체는 30이야, 그지? 주어진 거는 30 이렇게 돼 있어요. 그지? 자, 이렇게 돼 있으니까, 자, 요 부분은 얼마가 되는 6이 되고 얘는 2가 될 거야. 그지? 그래서 합집합 부분 요거, 요거, 요거 세 개는 얼마? 12하고 14가 되겠지. 14. 그럼 바깥쪽에 얼마가 있어? 16이 있겠죠. 여기에는 16이. 자, 그래서 NA 요 부분은, 자, 둘 다 여집합이 있으니까 얘는 N의 A 합집합 B의 여집합 요와 같이 쓰는 게 더 낫겠죠. 그지? 자, 그래서 얘는 합집합의 바깥쪽 부분이니까 보니까 16개. 그래서 16이 답입니다. 그래서 얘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버리면 가장 쉽게 풀리겠죠. 이상입니다.